MBC의 마지막 패널 조사가 화제입니다. 사실상 총선 마지막에 가장 돈을 많이 쓴 여조이기 때문입니다. 이 조사의 중요한 점은 결국 최근 나온 모든 여론조사 결과가 이 조사의 결과로 그대로 수렴하기 때문입니다. 수치는 이렇게 나옵니다. 지난주 많이 봤던 그래프와 동일합니다. 윤두창의 지지율은 매우 낮고 강한 부정층이 압도적이며 지역구 투표 역시 사실상 이 정도면 경합지는 5대5가 아니라 8대2 정도로 예측을 해도 될 수준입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정권 심판 여론인데 압도적인 격차이며 지난 총선과 완전히 반대, 즉 민주당이 역대급 대승을 했던 지표가 나왔던 그 순간보다 좋으면 좋았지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 조사의 핵심은 무엇이냐? 국민의 민심은 이미 오래전에 결정을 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다음 주를 기다려왔던 것이죠. 그래서 저는 사실 투표율이 매우 두렵긴 하지만 큰 걱정은 안 하는 것이 읍소 전략으로 180석 이상을 막아야겠다는 보수 결집만큼 내가 투표장에 나가면 윤석열을 정말 끌어낼 수 있는 거야? 라는 민심 역시 만만치 않기 때문에 200석 막아주세요 라는 읍소 전략은 결과를 알 수 없는 도박이라고 생각합니다. 관련해서 유시민 작가님께서 분석하신 사이다 영상 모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제가 지난번 토론 때 여당의 제일 큰 리스크가 뭐냐, 제가 비대위원장 리스크라고 그랬습니다. 예. 악플러처럼 행동하고 있다. 자기가 법무장관하고 지금 대통령이 검찰총장 할 때 조국 가족을 털었잖아요. 완전히 다 내 가족을. 그 사람들이 잘못이 없다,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 이런 뜻이 아니고, 그렇게 털려면 정말 공정을 수호하려면 다 털어라, 문제되는 사람들을. 근데 왜 니들 가족은 안 털고 저 가족만 털어서 그걸로 공정의 수호신인 양 위장해가지고 대통령 자리까지 갔잖냐. 대통령 가고 나서 니들이 가진 칼은 니들이 싫어하는 사람한테만 휘두르고 있고, 니들이 아끼는 사람 니네 편한테는 정말 솜털처럼 하고 있다. 이 얘기예요. 이 분노가. 이 분노는 조국이 훌륭하다, 뭐 조국 가족이 무고하게 당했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. 그것과는 무관하게 조국 가족이 그 정도의 형법적인 책임을 져야 될 만한 그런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, 또는 그 가족만 그것을 했는지에 대한 판단은 각자 다 다를 수 있지만, 이 정부가 검사들이 집권을 하고 나서 국가의 합법적인 강제력을 어떤 식으로 사용하고 있는지를 2년 동안 보면서 그거에 대한 분노를 느끼는 거라고. 예. 저는 이것이 공분이라고 봐요. 우리나라의 도덕이 살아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라고 보고요.
네, 공감합니다. 이런 부분은 이재명 대표도 마찬가지지만 저는 조국 전 장관보다 훨씬 더 심하게 당했다고 생각합니다. 이명박근혜 정권 당시에 이재명 성남시장이 얼마나 혹독하게 당했는지 여러분들께서 잘 아실 겁니다. 그리고 문재인 정부 시절에 KBS 단독 보도에 따르면 2017년 말, 즉 정권이 가장 힘이 강할 때 이재명을 날리려고 했습니다. 문재인 정부 때 말이죠.
그리고 심지어 바지도 내리는 수모에 대법원에서 죽다 살아 돌아왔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어떻습니까? 수백 번 압수수색에 아내는 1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재판을 받게 생겼습니다. 그런데도 불쌍해서 미안해서 연민의 정으로 더불어민주연합을 찍지 않으실 생각이시라면 우리 이재명 대표의 하루하루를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이 지지율이면 나중에 나갈 사람 나간다면 순수 민주당 의원은 5명밖에 안 됩니다. 즉 선거 막판 바람이 이상하게 불어 경합지가 수십 석이 흔들리면 단독 과반이 무너질 수 있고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생명까지 비례 몇 표 때문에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. 간절하게 부탁드립니다. 국민을 위해, 대한민국을 위해 힘있는 대통령이 되어야 할 이재명 대표를 위해 더불어민주연합을 찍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이제 너희들을 해고다!